그래서 오늘 결론을 내려보면 삼성전자가 상황이 어렵다. 어려운 이유에 대해서 아까 다 설명을 드렸고, 그렇지만 주가에 이미 많이 반영됐고 손절 매물 많이 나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바닥권에 근접했다. 그러니까 시장도 바닥권에 근접한 거고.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삼성전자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사실 그동안에 삼성전자에 대해서 그렇게 좀 긍정적으로 예, 멘트를 드리지는 않았거든요. 어, 저는 보통 반도체 쪽 얘기를 할 때는 우리나라에서는 에스케이하이닉스 위주로 말씀을 드렸고, 삼성전자는 조금 보수적으로 말씀을 드려왔단 말이에요, 그동안. 어, 근데 이제 최근에 삼성전자 주가가 많이 이제 하락을 하면서 보유하고 있거나 또는 관심 있게 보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 그런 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제가 지금껏 공부하고 음, 이해하고 있는 어, 여러 가지 상황들, 예, 이런 것들을 좀 말씀을 어, 드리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일단 제가 그동안에는 안 좋게 바라봤지만 어, 오늘 주가가 육만 원, 장중에 오만 구천구백 원을 찍고 살짝 이제 반등을 했는데 육만 원 정도거든요. 근데 지금 자리에서는 삼성전자를 매수하면 수익이 크게 날 거다, 이건 아니지만 추가 하락은 제한되는, 이제 추가 하락은 좀 진정되는 국면에 이제 들어갈 걸로 보고 있거든요. 어, 근데 아직 이런 악재라든지 삼성전자의 불리한 그런 환경들이 제대로 해소된 건 아니에요. 네, 그래서 주가 하락은 좀 진정되면서 바닥을 다져나가지 않을까, 이제 그 정도로 보고 있는데, 자, 일단은 삼성전자에 대해서 계속 좀 불안하게 보고 있었던 거는 뭐가 있냐면, 어, 이 뉴스죠. 이게 지난 칠월 초 뉴스입니다. 칠월 초에 삼성전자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 퀄 테스트 통과, 음, 통과 임박했다, 이런 뉴스가 나왔어요. 사실 뭐 유월달, 오월달에도 이런 뭐 기대감들은 계속 있었는데 칠월 초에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주가가 강세를 보이고, 그 당시 여기죠. 그 당시 주가가 뭐 팔만 원 오천 원 돌파하고 구만 원 가까이 상승을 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그리고 나서 삼성전자 엔비디아 테스트 통과 보도 사실 아니다, 이런 뉴스가 또 바로 나와요. 그러니까 자꾸 이랬다 저랬다 뉴스가 나오는 거죠. 이제 그러면서 그 사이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계속해서 엔비디아 퀄 테스트 통과하고 이제 양산 단계, 다음 단계로 진행이 되고 하면서 조금씩 차이가 보였단 말이죠. 자, 그런데 팔월 초가 되니까 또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삼성전자 엔비디아 에이치비엠 쓰리 이 퀄 테스트 통과됐다, 사 분기 납품 예상, 이런 뉴스가 나왔어요. 근데 이때도 어 이거 진짠가 이번엔 했는데 또 사실 무근이라고 후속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 또 여기 지금 사 주 전 뉴스라고 돼 있는데 사 주 전이니까 구월 초예요. 구월 초에 이번엔 진짜 삼성전자 엔비디아 에이치비엠 통과했다는 소식, 공급 시작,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요.
이것도 사실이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유월, 칠월, 팔월, 구월 계속 어, 한 번씩 엔비디아의 통과가 됐다, 뭐 될 것이다 라는 뉴스가 나왔다가 그게 확인되지 못하는 이런 일이 계속 되풀이 됐단 말이에요. 마치 양치기 소년도 아니고. 근데 이거는 저는 뭘로 봤냐면 약간 언론 플레이로 봤어요. 이걸 삼성전자가 주도해서 언론 플레이를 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이런 뉴스가 계속 나온다는 거는 투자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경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정말 이게 사업이, 사업이나 개발이 순탄하게 진행이 되고 있다면 이런 뉴스가 계속 어, 나올 필요가 없거든요. 어, 그냥 발표하면 끝이지, 공시로. 근데 공시가 안 되고 계속 이런 언론 뉴스만 나온다? 이거는 뭔가 어, 느낌이 좋지 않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봤어요. 그 결과 주가가 어, 떨어지더니 지금 구월 달에는 사실 팔월 달까지만 해도 증시가 전체적으로 하락했으니까 뭐 같이 하락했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구월 달은 완벽하게 어, 증시랑 따로 노는, 코스피 지수가 더 이상 크게 하락하지 않는데도 삼성전자만 저점을 깨는 이제 그런 상황으로 가고 있는 거죠. 그리고 증권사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뉴스도 그랬지만 증권사의 여러 가지 그 리포트들을 보면 앞으로 잘 될 거다, 어, 삼성전자 지금 힘들지만 결국 통과될 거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 하이닉스가 이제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단을 준비하고 있는데 삼성전자는 팔 단 통과를 못했지만 한 번에 십이 단을 통과할 수도 있다. 또는 에이치비엠 포, 또 그 다음 세대 에이치비엠이죠. 에이치비엠 포는 또 삼성이 따라잡을 수 있다. 이런 뉴스와 리포트들이 계속 나왔거든요. 그런 거 보면서 제가 이제 공부를 해보면 그게 쉽지가 않거든요. 지금 이거 하고 있는 것도 통과를 못 하는데 그 다음 단계를 바로 한다? 그게 이론적으로 말이 안 돼요. 그냥 건너뛰고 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에요. 그걸 건너뛸 기술력이 있으면 그 앞에 걸 바로 해야지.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그동안 느낀 게 뭐냐면 증권가에서 삼성전자에 굉장히 안일하게 투자 의견을 제시를 했다고 봅니다. 엔비디아 퀄 테스트 어차피 결국 되는 거 아니야? 이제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합니다. 아직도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많죠. 야, 어차피 되는 거 아니야? 어차피 되면 해결되는 거 아니야? 꼭 그렇지가 않습니다. 두 번째, 엔비디아 퀄 테스트 통과되면 그때는 어차피 하이닉스랑 똑같아지는 거 아니야? 하이닉스도 에이치비엠 납품하고 삼성전자도 에이치비엠 납품하고 그럼 똑같은 거 아니야? 그게 아니에요. 그 다음 또 다른 오해는 뭐가 있냐면, 아니 지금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성장하고 앞으로 계속 혁신이 나온다고 하는데 그러면 어쨌든 반도체는 다 좋아지는 거 아니야? 하이닉스든 뭐 엔비디아든 삼성전자든 다 반도체 기업이니까 어, 앞으로는 다 좋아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동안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삼성전자에 대해서 안일하게 어, 뭐 매수 의견을 말하고 어, 괜찮다 괜찮다라고 이제 의견을 냈는데 결국 주가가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중요한 거는 기술의 혁신 방향과 개발 속도의 차이라고 제가 이렇게 적어봤는데 무슨 말이냐면요, 이 삼성전자를 중국산 스마트폰이라든지 또는 중국산 반도체라든지 중국산 배터리로 한번 생각을 대체해서 해보세요. 또는 미국의 인텔이라는 반도체 기업이 있죠. 어, 미국에도 반도체 기업이 많이 있는데 엔비디아랑 인텔의 주가 방향은 완전히 달라지고 있거든요.
자, 이게 미국의 인텔 주가입니다. 보시면 계속 중장기적으로 주가가 하락하고 있어요. 지금 에이아이 인공지능 수혜를 어, 무슨 수혜는커녕 주가가 하락 중이잖아요. 왜 인텔은 세계적인 반도체 기업인데 주가가 하락하고 있을까? 왜 중국에서 스마트폰을 개발했다고 해서 그게 애플과 똑같아지는 게 아닐까? 이런 걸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화웨이 스마트폰이랑 애플의 아이폰이랑 똑같습니까? 그렇지가 않죠. 전혀 다른 거예요. 같은 스마트폰이지만 시장에서의 가치, 벌어들이는 실적 이런 건 전혀 다르죠. 그리고 작년에 이차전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많이 공부를 하셨겠지만 우리나라 이차전지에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했던 논리가 뭡니까? 중국도 배터리를 개발하고 있지만 우리나라는 다르다. 우리나라 배터리는 삼원계 배터리고 중국은 인산철 배터리 기반이기 때문에 전혀 다르다. 이 차이점이 있다라는 걸 우리가 잘 알잖아요. 그러니까 중국산 배터리와 엘지에너지솔루션 배터리가 똑같지 않다라는 거 잘 알고 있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인텔과 엔비디아가 똑같은 반도체 기업인가? 그게 아니라는 걸 또 잘 알고 있죠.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퀄 테스트 통과를 한다고 해서 그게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물론 앞으로 똑같아질 수도 있죠. 앞으로 정말 삼성이 기적적으로 기술을 따라잡으면 뭐 똑같아지거나 다시 뭐 우위에 설 수도 있지만 지금 현재 상황은 그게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어느 정도 알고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르고 투자하면 안 돼요. 알고 투자해야 돼요. 알고. 제가 이제 공부해본 바로는 내년이죠. 이제 올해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 내년에 이천이십오 년에 엔비디아의 주력 제품이 블랙웰이라는 제품이에요. 다들 아실 거예요. 근데 이 블랙웰에 탑재되는 에이치비엠은 에이치비엠 쓰리 이 십이 단입니다. 이 제품은 하이닉스가 이미 퀄 테스트 통과했고 양산 단계까지 들어갔어요. 지금 사 분기부터 양산 들어간다고 합니다. 어, 다 공식적으로 어, 발표가 나왔죠. 삼성전자는 아직 에이치비엠 쓰리 이 팔 단도 엔비디아에 납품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내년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에이치비엠 전체 매출 중에 오십 퍼센트 이상을 이 에이치비엠 쓰리 이 십이 단으로 어, 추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년에 엔비디아 주력 제품이 블랙웰이니까 하이닉스는 거기에 납품하는 에이치비엠으로 주력 매출을 뽑아 먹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여기서 삼성전자가 내년에, 올해는 제가 볼 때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 만약에 오, 뭐 올해 하반기나 내년 초에 에이치비엠 쓰리 팔 단 퀄 테스트를 통과한다고 해도 바로 하이닉스처럼 되는 게 아니고 납품까지 한다고 해도 그것이 블랙웰 하이엔드 제품에 들어가는 최상위 제품이 아니라 그 다음 보급형 있죠. 음, 보급형 칩에 들어가는 에이치비엠을 납품을 하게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또는 이제 중국에 들어가는, 엔비디아가 중국에 납품하는 칩이라든지 또는 중국의 로컬 업체들이 필요로 하는 에이치비엠에 삼성전자가 납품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하이닉스는 하이엔드 에이치비엠이 되는 거고 삼성전자는 그거보다는 더 낮은 등급의 에이치비엠 시장을 차지하게 되는 거죠. 언론 기사들을 보면은 이제 에이치비엠 시장 점유율 같은 걸 이렇게 그림으로 표시해 주는데 하이닉스랑 삼성전자랑 시장 점유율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다고 나오거든요. 근데 점유율이 크지 않은 거지 거기서의 기술 격차는 꽤 큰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 스마트폰이 전 세계적으로 애플보다 클 거예요, 중국 폰이. 근데 그걸 가지고 중국 폰이랑 애플 아이폰이랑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잖아요. 네, 그런 겁니다. 더 문제는 뭐냐면 지금 이렇게 벌어져 있는 기술 격차를 앞으로 따라잡으면 다행인데 어, 무조건 따라잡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저도 이걸 따라잡았으면 좋겠는데 이게 생각보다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파운드리에서 보시면 대만의 티에스엠씨를 지금 어, 삼성 파운드리가 따라잡으려고 계속 열심히 하고 있지만 따라잡지 못하고 있죠. 어? 오히려 격차가 더 벌어지고 있고 최근에 나오는 뉴스를 보면은 어, 미국에서 지금 파운드리 공장을 오히려 어, 지금 철수하고 있다, 이런 얘기도 들리고 있어요. 왜냐면 수주를 못 따내고 있으니까, 적자니까 어, 다시 그쪽 비중을 줄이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기술 격차를 따라잡고 싶어도 따라잡을 수 없는 그런 현상들이 있는 거죠. 스마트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성 갤럭시가 애플을 따라잡기 위해서, 애플을 이기기 위해서 어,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 여전히 쉽지가 않습니다. 어, 지금 국내에서도 애플 사용자가 더 늘어나고 있는데 요즘 젊은 층들은 애플 아이폰을 굉장히 선호하잖아요. 어, 근데 지금 에이치비엠에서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따라잡기가 성공할 수 있을까? 이것도 어, 자세한 기술적인 부분까지는 뭐 말씀드리지는 않겠지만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보시면, 좀 더 깊게 공부해보시면은 어, 이해가 될 텐데 이게 더 벌어지지 않으면 다행이지 어, 따라잡기가 정말 쉽지가 않아요. 이미 이쪽에서 하이닉스는 노하우를 쌓아가고 있고 그 노하우를 바탕으로 더 다음 기술까지 계속 이제 확장을 해나가고 있는 단계인데 이걸 따라잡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아, 참고로 저는 지금 삼성전자를 뭐 보유하고 있지 않고요. 하이닉스도 현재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저는 두 종목 다 어, 보유 중이지 않기 때문에 전혀 이해관계가 없고요. 그냥 제가 공부하고 있는, 공부한 내용들 기반으로 그냥 설명을 드리는 건데, 만약에 저는 반도체 대표주를 투자한다면 삼성전자보다는 하이닉스를 예, 더 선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 반도체 쪽 매매할 때도 음, 하이닉스를 보유하고 있지는 않지만 하이닉스 관련 어, 핵심적인 value chain 기업들 위주로 어, 관심 있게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자, 그런 상황인데 오늘 마침 오늘 또 뉴스가 하나 나왔습니다. 야, 정말 또 나왔습니다. 삼성전자 엔비디아향 에이치비엠쓰리 공급 칠 점 팔 기 평택서 실사 마무리 단계다. 이런 뉴스가 오늘 장중에 나왔는데 이것도 이 제목만 보면 뭔가 다 된 것 같잖아요. 근데 뉴스 내용을 자세히 읽어보면 그렇지가 않습니다. 삼성전자와 엔비디아가 최근 진행된 에이치비엠 실사를 차질 없이 마무리한 것으로 파악됐다. 제품의 양산 공급이 당초 예상보다 늦어지는 가운데 기존에 제기됐던 품질 문제를 해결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평가가 나온다. 자, 여기까지 들으면 뭔가 다 된 것 같죠. 이제 삼성 올라갈 일밖에 안 남았다.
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다만 이번 실사는 에이치비엠 공급을 위한 중간 과정으로 최종적인 퀄 테스트로 직결되는 사안은 아니다. 좀 더 지켜봐야 한다는 의견도 적지 않다. 다만 이번 실사는 엔비디아향 퀄 테스트 결과와는 무관하다. 퀄 테스트에서는 에이치비엠 자체만이 아니라 시스템 반도체와 결합되는 패키징 단계에서의 수율, 성능 등을 추가로 검증해야 한다. 때문에 삼성전자 에이치비엠 쓰리 이가 엔비디아의 고성능 가속기 에이치 이백, 비 백에 곧바로 공급될 가능성은 현재까지 두고 봐야 한다. 자, 그 다음 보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 그대로 나오죠. 이보다는 저가형 customer 칩 등 비주력 제품에 먼저 적용되는 방안이 유력하다는 게 업계의 전언이다. 실제로 삼성전자는 엔비디아가 중국 시장을 겨냥해 에이치 이백에서 성능을 낮춘 에이치 이십 칩에 올해 에이치비엠 쓰리를 공급한 바 있다. 그러니까 쓰리 이보다 한 단계 전 단계죠. 그러니까 하이닉스는 에이치비엠 쓰리 이 십이 단으로 블랙웰 하이엔드 제품에 바로 납품을 하는 거고, 그 다음 바로 아래 제품이나 그 아래 아래 제품, 조금 보급형 제품에 이제 하이닉스가 납품을 안 하니까 거기에 삼성전자가 이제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이거는 똑같은 납품이 아니고 고급형 제품과 보급형 제품을 납품하는 어, 전혀 다른 시장을 맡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지금 아시는 분들은 물론 아시겠지만 잘 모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제가 이걸 왜 오늘 유튜브를 찍으려고 생각을 했냐면, 저는 이런 거를 많은 분들이 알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 주변에 나름대로 주식 좀 관심 있고 한다는 친구들한테 이제 물어봤더니 잘 모르더라고요. 잘 모르고 심지어 에이치비엠이 뭔지도 아직 잘 모르는 친구들도 꽤 있어요. 근데 당연히 이제 일반 투자자분들은 이런 쪽이 너무 전문 분야고 좀 어려운 분야다 보니까 그렇게까지 공부를 이제 깊게 안 하시는 이제 분들이 많이 계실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뭐 저도 뭐 전문가 아니고, 예, 저도 뭐 박사학위 없고요. 전문가 아니지만 어, 나름대로 제가 지금까지 공부해 온 부분들을 그래도 이해하기 쉽게, 뭐 다 설명하려면 너무 긴데 그래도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는 수준에서 설명을 드리면 어, 어떨까 해서 이렇게 준비해 본 거고요. 자, 그런데 아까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주가는 이제 충분히 많이 하락했고 여기서 이제 뒤늦게 손절매하고 급하게 팔 필요가 있을까, 이제 그런 생각도 합니다. 이제는 추가 하락이 좀 제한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많은 내용들이 있는데 이번 인공지능의 혁신이 앞으로 계속 확장이 되다 보면 이제 소비자들에게 많이 확산되는 그런 단계로 진입하게 되면 하이엔드 제품만 수요가 급증하는 건 아니거든요. 네, 지금은 이제, 어, 혁신 단계니까 엔비디아를 중심으로 한 하이엔드 제품만 계속해서 큰 수익성을 올리고 있잖아요. 근데 앞으로 어느 정도 단계가 되면 그 아래 단계도 이제 파이가 커질 거예요. 그러면 그때는 어쨌든 삼성전자도 먹을거리가 생기죠. 네, 먹거리가 생기는데 조금 다른 시장이지만 어쨌든 먹거리가 생긴다. 에이치비엠도 나중에는 고급형과 보급형이 모두 다 많이 필요해지는 단계가 아, 될 테니까 지금 주가는, 어, 좀 최악의 상황, 정말 삼성이 정말 큰 위기에 봉착했구나라는, 어, 그런 것들이 주가의 선반영이 많이 된 상태고요.
그리고 삼성전자의 지금 비피에스를 보시면 현재 주당 비피에스가 어, 올해는 오만 육천 원대, 내년에 되면 육만 이천 원대까지 올라가거든요. 근데 지금 주가가 얼마냐면 오늘 육만 원을 살짝 깰 정도로 육만 천 원이잖아요. 그럼 이건 뭐냐면 피비알 일 배도 안 되는 자리까지 온 거예요. 이 천하의 삼성전자가 어, 주가가 자기 자본 총계만도 못하는, 네, 그런 수준까지 내려왔다는 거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피비알 일 배 이하로 내려온 경우가 없어요. 그러니까 금융위기 때랑 코로나 때 순간적으로 잠깐 왔다가 올라가는 거지, 이 피비알 일 배 이하에서 계속 머무는 거는 제가 주식 시작하고는 없었습니다. 제가 이제 이천육 년도부터 주식을 봤는데 삼성전자가 피비알 일 배 이하다? 무조건 기회예요. 그래서 앞으로 정말 진짜 뭐 잘못돼서 망하는 케이스만 아니라고 하면, 그런 최악의 상황을 배제한다고 하면, 어, 피비알 일 배는 어쨌든 기회 영역일 수 있다라는 거, 이걸 좀 생각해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제가 오늘 설명드린 이런 내용들이 지금 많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지금 블라인드나 뭐 네이버 댓글 같은 걸 봐도 이제 많은 사람들이 어, 이런 얘기들을 하기 시작했어요. 왜 자꾸 망했다고 하냐 삼성전자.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최근에 주가가 더 하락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 많은 사람들이 이제 어 이거 삼성전자 뭔가 문제가 있구나, 아 이거 알고 보니까 정말 상황이 안 좋구나 해서 투자 심리가 꺾인 거예요. 그러니까 주가가 물론 주 매도 세력은 외국인이지만 원래는 외국인이 매도한다고 해서 이렇게까지 떨어지지 않거든요. 이제 국내 투자가들이나 기관 투자가들도 아 삼성전자를 지금 높게 사줄 생각이 없어졌어요. 최근에 이런 악재들을 이해하면서. 그러니까 주가를 받쳐주질 않으니까 외국인 매도가 이렇게 무너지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역설적으로 이런 상황이 나오면서 주가가 지금 떨어졌기 때문에 이런 악재들도 주가에 반영이 됐다고 보는 거예요. 이걸 반대로 얘기해서 만약에 호재가 있는 종목이 있잖아요. 그 호재를 사람들이 모를 때는 주가가 계속 올라가는 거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 기업의 호재를 알기 시작하면, 어, 이제 인지하기 시작하면 주가가 조금 더 오르다가 거기서부터 어떻게 됩니까? 잘 안 올라갑니다. 왜? 이미 많은 사람들이 매수해서 주가가 무거워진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지금 삼성전자는 많은 사람들이 악재와 위기를 인지해서 매도를 많이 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 에너지가 이제 점점 약해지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예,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삼성전자는 이제 육만 원 이하에서는 딱 단기적으로 바닥을 좀 잡아갈 가능성이 높다. 그렇다고 삼성전자를 저는 추천하고 싶지는 않고요. 만약에 반도체를 사고 싶으면 여전히 하이닉스가 조금 더 어, 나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반도체를 무조건 사라는 의미라기보다는 삼성전자를 할 거면 하이닉스를 하는 게 낫다. 예, 나는 반도체 관심 없으면 안 사도 됩니다. 예, 근데 삼성전자 살 거면 하이닉스 사라. 예, 그런 의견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어, 이제 이걸 시장으로 좀 확장해 보면 삼성전자가 이렇게 중요한 자리까지 왔다면, 자, 이게 삼성전자의 주봉 차트거든요. 주봉으로 이렇게 연결해 보면 기가 막힌 자리죠. 네, 삼성전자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 이 자리.
그러니까 이 자리가 무조건 앞으로 지켜질 거냐? 그거는 몰라요. 앞으로 삼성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라지겠죠. 앞으로 정말 어 그래도 기술 뒤처지지 않고 꾸역꾸역 따라가서 경쟁력을 잃지 않는다고 하면 이 추세를 지켜낼 거고요. 만약에 이번에 정말 제대로 못하면 하이닉스도 따라잡지 못하고 미국의 마이크론한테까지 이 위 자리를 뺏기게 되면 이런 추세도 장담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어, 이 자리가 그렇다고 지금 당장 이탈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그런 것들이 확인되려고 해도 시간이 좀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당장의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는 저는 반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하고요. 그게 딱 육만 원이에요. 네, 삼성전자 육만 원 자리는 단기 지지 자리에 다 왔다. 아, 그러면 그건 무슨 얘기냐? 코스피 지수가 바닥에 왔다는 얘기예요. 삼성전자가 바닥이란 얘기는 코스피도 거의 바닥이란 얘기죠. 그 얘기는 지금 시장 전체적으로 기회의 구간이다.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좀 바닥을 쳐줘야 우리 시장의 전체적인 투자 심리가 회복이 되고 지수도 올라가니까 예, 거래량도 늘어나고 예, 그런 시나리오를 좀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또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이제 반도체 기업들, 반도체 기업 중에 삼성전자보다 좋은 기업들이 분명히 있어요. 아까 하이닉스 대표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삼성이 이만큼 좋아질 때 삼성보다 더 많이 좋아질 수 있는 그런 기업들 위주로 좀 관심 있게 본다면 이번 구월, 시월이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 결론을 내려보면 삼성전자가 상황이 어렵다. 어려운 이유에 대해서 아까 다 설명을 드렸고, 그렇지만 주가에 이미 많이 반영됐고 손절 매물 많이 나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바닥권에 근접했다. 그러니까 시장도 바닥권에 근접한 거고 반도체 섹터, 소부장 전체적으로 바닥권에 근접했다. 이게 오늘 결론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시장 뭐 또 내일 휴일이고 해서 시장이 계속 좀 불안하고 거래대금도 없고, 이거 보시면 코스닥 지금 거래대금이 이렇게 줄잖아요. 계속 줄어 있어요. 이거는 어 크게 봤을 때 두 가지, 금투세 우려 때문에 아직 관망세가 짙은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음 이번 주가 징검다리 휴일이 있다 보니까 어 전체적으로 휴가 가고 없는 사람들도 많고 시장에 그렇게 어 관심이 많이 없어요. 적극적으로 거래하는 주간이 아닙니다. 이번 주는 좀 버리는 주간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거래대금이 없는 건데, 그리고 금투세 문제도 최근에 뉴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유예는 거의 확정적이고요. 제가 봤을 때는 폐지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나온 뉴스 보니까 폐지로 그냥 아예 가버리자. 이번에 괜히 유예를 한 번 더 했다가 앞으로 이 년 뒤, 삼 년 뒤에 또 이거 문제가 되면 민주당 입장에서 또 곤란한 상황을 맞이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예 그냥 폐지를 해버리고, 어차피 유예나 폐지나 어 그냥 그렇게 결단을 해버리고 나중에 상황이 좋아졌을 때 다시 논의하자. 이런 얘기가 지금 민주당의 최고위원들 쪽에서 나오고 있고, 그래서 이번에 당론 결정을 의총이 이번 주 금요일입니다. 그래서 빠르면 이번 주 금요일, 늦어도 이번 뭐 주말 안에 반가운 소식이 좀 들리지 않을까 싶거든요. 네, 꼭 그랬으면 좋겠고요. 어, 제가 지난주에 금투세 관련된 좀 의견을 좀 자세히 드리기도 했는데, 금투세가 유예가 되게 되면, 결정이 되면 지난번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그랬지만 예, 금투세 유예되고 장이 뭐 바로 다음날부터 급등하지는 않았는데요. 어, 거의 한 일주일 정도 시간차 두고 시장이 급반등으로 전환했습니다. 물론 글로벌 증시나 여러 가지 타이밍을 다 봐야 되는데, 그래서 이번에도 저는 최근에 중국 증시 날아가고 있고 미국 사상 신고가권이고, 그래서 우리나라 시장도 금투세 해결되면 어 일단 뭐 상승 쪽으로 돌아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금 직전에 어 나오고 있는 지금 휴일 앞두고 그 다음에 뭐 이란 이스라엘 관련해서 노이즈 때문에 흔들리는 이런 구간은 기회라고 보고요. 여러분 전쟁 났을 때 있잖아요. 전쟁 때문에 좀 시끄러울 때는 항상 환율만 보세요. 이렇게 원달러 환율이 안정적으로 움직이고 있으면 걱정할 거 없는 거예요. 전쟁 날 것 같으면 돈이 먼저 움직입니다. 어, 달러 급등하고 뭐 난리 나요. 지금 이렇게 유가도 안정돼 있고 환율이 안정돼 있다면 전쟁 안 난다고 보시면 돼요. 여전히 좀 어려운 시장인데 예, 힘내시기 바랍니다. 예, 화이팅 하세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